어, 그냥 오늘 어, 안 그래도 바로 왔네.
요. 뭐야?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우와, 오늘 되게 많은.
정아 누나, 정아 누나, 조심. 정아 누나.
인사할까요? EXID. 안녕하세요, EXID입니다. 다들 우리 아예
많이 와주셨네.
공방 따라다니면서 어, 와주시면서 응원하느라 목 쉬고 감사합니다. 잘 지내요.
오늘 저희 막방 했잖아요.
네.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하니 누나.
아, 네. 어, 되네. 아, 아. 진짜 우리 레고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잘, 잘 들리나요? 네. 오늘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무대에서 슬로건 드신 것도 보고 뭐 멤버별로 이렇게 플래카드 든 것도 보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무대 괜찮았어요?
네.
오늘 오늘 이거 레고 한 거 어땠어요?
우리 나름의
좋았습니다.
일도 몰랐어.
부이?
응원하느라 기억이 없다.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근데 왼손으로 해서 우리가 볼 때는 거꾸로 된 L이었어.
아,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볼 때는 L인데 상대편은 이게 L이 아니죠.
어, 그러네요.
거꾸로 됐죠.
오른손으로 해야지. 오른손. 오른손으로 해야 돼요.
그치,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볼 때 L 보이는데.
네.
아니야, 진짜 거, 거꾸로 오른손으로 해, 오른손으로 해서 거꾸로 한 사람도 있고.
아.
괜찮아, 다 알아.
전 까먹었어요.
어려워요.
분명히 하는 모습이 나왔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가 있죠.
와!
한 명씩 한 명씩 좋아하는 숫자를 뽑아서.
네, 아니 그
아, up and down?
맞아요. 진행 좀 해주세요.
저희가 뽑으면 되나요? 와서 도와주십시오.
저희 오늘 현장에 계셨던 분들 일 번부터 팔십구 번까지 여섯 분 뽑으실 거거든요. 다섯 명은 셀카.
우와!
단체에서 하나, 하나 뽑아서 슬로건에 사인해드릴 거예요.
일 번부터 보도록 하죠. 저 팔십구 분이 와주신 거죠? 저는 어, 오십삼 번.
오십삼 번.
이성희님.
오,
자주, 자주 말씀하신 것 같아요.
아, 이 번호가 아니라
명단 번호예요, 저희. 똑같이 명단 번호.
영화야?
잘 뽑아라.
아, 저는 이십삼 번.
아, 이십사 번. 아, 아니.
정민기님.
아, 네, 축하드려요.
아, 삼 번.
삼 번.
이십오 번인데.
초등학교 때 번호.
아니야.
삼십이 번 하자.
안 돼, 그렇게 스포하면 안 돼. 스포하면 안 돼.
야, 내가 미쳤지. 와.
저는 사십구 번.
축하드립니다. 사십구 번.
아주사님.
알았나봐요. 없다! 없다!
아쉽다.
네, 그러면 어, 아, 잠깐만, 저 저기 사십구 번?
아주사님 맞으세요?
맞아요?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엘리야. 어, 저는 몇, 몇 번까지 있지? 팔십. 팔십 번.
최흥랑님 안 오셨습니다.
다시 해야겠네요.
아, 빨리 해요.
싸우지 마십시오. 팔십팔 번. 팔십팔 번. 팔십팔 번 고객님.
이재영님.
아, 다 없어.
없어.
다시요.
앞번호야, 앞번호.
앞번호예요, 앞번호.
앞번호? 앞번호? 엘리야 마음대로요.
팔십구.
팔십구.
유진영님.
아, 너무 웃겨.
오 번. 오 번. 오 번.
아, 나 저번에 오 번이었는데.
한효훈님.
저번에 오 번이었는데.
한효훈님.
예.
아.
아, 이거는 단체로 하는 거죠. 몇 번 하고 싶어요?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잠깐만. 니네 둘이 이겼는데.
나야. 접니다. 와.
셀카 요거.
아니야.
내 생일.
아, 내가 이거야.
아, 진짜.
육십육 번. 아! 육십육 번.
이창구님.
네,
와!
와! 와!
와, 저 티 입고 오셨네. 창구 형 진짜 와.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여섯 분 뽑으면 되는 건가요?
네.
쓸까요?
처음으로 팬미팅 때 아무것도 못 먹는 것 같아. 우리 맨날 막 인간 때도 받았어.
다음에 뭘 해야 되나요?
저 이제 사진 찍으세요.
와, 부럽다.
단체.
당첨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와, 부럽다. 부럽다.
아, 이렇게.
부럽다.
Congratulations.
빨리 엘리한테 가서 사과해요. 엘리한테 가서 빨리 사과해요.
안녕하세요. 자, 빨리 합시다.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천천히 저희요, 저희. 네, 정리가 안 됐어요.
좀 앞에 좀 숙여주세요.
더, 더 앉아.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머리 되게 예쁘게 하신다.
귀여워, 나도.
이번에 오 분 돼.
안녕하세요.
반대로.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부산에서 왔어요. 부산. 부산에서.
부산에서 왔다고요?
예.
누구? 왔나, 왔나. 잘 왔나.
카메라.
한희 씨.
네. 사진 별로 안 보여.
하나, 둘,
예! 축하드려요.
슬로건.
다. 어,
아니야, 마지막, 마지막 한 분.
이번엔 슬로건.
아, 사인.
와, 다리가 죽을 것 같아.
찍으신 분들은 자리 앉으세요. 자리 앉으세요. 뒤에 앉아요.
사인은 뭐냐면 사인할 동안 저는 새로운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와. 어, 무서워.
미스터 추 해줘, 미스터 추.
어, 미스터 추.
야, 진짜 농가에서 과, 오렌지 즙 짜는 왜? 즙 짜는 거. 해봐, 해봐. 똥 쌌다, 바지에 똥. 해줘, 해줘. 나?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아, 이거 아니잖아요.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나 뚫다 또 뚫다 뚫다 또. 역시 난 이런 게 어울려.
여러분 꽃향기 맡아줘요 지금? 너무 좋지 않아요?
안 맡아줘요.
그죠? 진짜로 이게 아카시아 향인가? 아 진짜 아닌가?
아카시아 향인가? 아카시아 향 알아?
아니지, 아 진짜 이맘때면 아카시아 향이 나요.
이게 아카시아 향인가?
그죠? 이맘때 아카시아 향이 나.
아니, 향수 냄새 나는데, 향수 냄새. 향수 냄새.
향수를 뿌리지 않았습니다.
아닌가? 향수, 향수 냄새 아닌가? 꽃, 꽃 냄새라고?
태미야. 태미야. 야야. 사인이나 해, 이 자식아.
나는 안 돼 있어.
예, 예.
깜짝아.
그다음에 또 뭐 있죠?
저 이제 팬들이랑 단체 사진 찍고 감사 인사하고.
아, 그럴까요? 그럼 단체 사진 어떻게 찍어야 돼요?
이렇게 두 분, 세 분 계셔가지고.
아, 사이에서? 아, 저희 단체 사진 찍는데 저희가 이렇게 팬들, 팬분들 사이사이에 이제 가나 봐요.
오!
저희는 자유니까.
정원 누나 일로 오세요. 정원 누나 일로 오세요.
들어와, 들어와. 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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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정원아, 일로
싫어, 나 새로운 팬한테 갈 거야.
지정해주세요.
우리가 어디 어디에 서야 될지 좀 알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개미가 왜 이렇게 많아?
그러면은 혜리 씨랑 효지 씨는 이쪽이랑 여기 앞에 한 분 앉아주시고요.
사진을 여기서 찍어요?
여기, 여기.
오, 됐다, 됐다. 다 들어가면 되겠네.
네네.
이일이 했어요.
네네.
이일이 쓰자.
솔직히 일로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왜 나만 들어가는 거야?
일로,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안녕.
여기, 여기.
솔지 일로 와요.
나는 아니야, 혜린이가 여기 앉았으니까 이렇게 골, 골고루 앉아야 돼요.
두 중에 한 분은
야, 사진이가 여기 있는데 네가 엉덩이 이렇게 하면 어떡해?
위에 찍었어요. 위에 위에 찍었어요. 위에 위에 찍었어요. 사진 찍는 동안 카메라 내려놓을게요.
역시 역시 서예린 서예린 합시다.
아, 돌진다.
네, 여러분, 저희가 질서정연하게 빨리 오세요. 카메라 내려놓으세요.
앉으세요. 다 앉으세요.
네. 저희는 단체 사진을 찍었고요. 이렇게 이렇게 우리 사진에 들어와서 찍은 적 있죠? 있어요. 그죠, 그죠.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사진 찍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어, 이제 저희가 막방을 해서 여러분들이랑 이제 공개 방송에서 만날 거는 이제 아직 많이 멀은 것 같아요. 너무 아쉽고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EXID 아이의 활동 너무 행복하게 활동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 좋았어요. 진짜 좋으셨어요?
네.
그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우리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
어, 뭐, 아, 앞으로는 어, 방송 말고 행사장이나 뭐 공개된 장소에서 좀 가까이 볼 수 있을
공연장에서
나갈게요.
것 같은데 다들 그때 보도록 하고.
아, 그리고 그거 얘기하고 싶어. 우리가 이제 앞으로 어, 좀 비공식적인 행사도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어, 와서 다 너무 보고 싶은 다 너무 보고 싶고 얘기하고 싶은데 시간상 아니면은 그게 안 돼가지고 그냥 지나치기만 해야 되는 경우가 있으면 저희가 너무 마음이 아파요.
괜찮아, 익숙해요. 익숙해요.
너무 너무 먼 곳은 우리 팬분들이 와주시면 저희는 너무 감사드리는데 너무 걱정이 많이 돼요. 그래서 어 그렇게 무리 안 하셔도 괜찮아요. 진심으로.
가니까 너무 미안하고 당장 화내면 돼요.
그리고 참 오늘 오늘
저희가 이제는 조금 도로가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못 열어요. 그러니까 저희의 마음을 이해해 주세요. 뭔가 안전.
알아요.
네.
괜찮아요. 그리고 어, 너무 많이 와줘서 그 아, 우리 응원 소리 장난 없잖아. 진짜, 진짜 너무 고생 많았고 너무 고맙고.
나오세요.
다들 목이 성대 고생했어요. 이제 우리 다들 성대 좀 관리하고 좀 푹 쉬는 걸로.
목 아파.
<laughs>
이미 너무 너무 정주행을 해버렸어.
또 해요. 계속해요, 계속.
아, 네. 어, 아예 활동하면서 벅찬 순간도 되게 많았고 행복하고 기뻤던 순간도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다 여러분 덕분이고요. 저희가 더 열심히 준비해서 다시 여러분 앞에 설 테니까 그때까지 좀만 기다려줘요. 알았죠?
네.
항상 감사하고 앞으로도 감사할 거예요. 사랑해요.
와. 사랑한대.
아, 저도 정아양의 팬이 될 뻔했네요. <laughs> 네, 그럼 엘리양은 괜찮아요? 네. 그냥 하다 얘가 뺏었어.
Steal, steal, steal.
엘리양도 한마디.
네, 어, 너무너무 고마웠고, 이 지금.
어머니 목이 많이 안 좋아요.
네, 어, 너무너무 행복한 활동이었고, 진짜 감사드리고, 어, 조만간 또 기사가 났는데, 구월달이라고
구월달. 네.
났는데, <laughs> 어, 저희도 기사를 봐서 알았어요. 그래서, 아, 그래도, 어, 이번 연애는 안 쉬고 활동하는 게 또 목표라고 했으니까, 어, 빨리빨리 준비해서 또 나올 수 있게 여러분의 성대를 괴롭히러 나오게
아, 와.
팬들이 빨리 나온다 그러니까 야유를 하네. 어, 이제 여러분들도 좀 쉬실 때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공방에서 같이 함께 뛰어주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저희도 약간 여유가 생겼으니까 여러분들도 조금은 목도 쉬어주고 몸도 쉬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항상 현장에서 질서정연하게 저희 얘기 많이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EXID 아이의 활동은 오늘 마무리를 합니다. 다음 활동 때 또 좋은 모습으로 뵙길 바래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이엑스아이디였습니다. 이엑스아이디
아렐리 이쁜 나이 반오십.
만으로 만으로 희연이랑 동갑.
하니 누나, 정아 누나,
만으로 희연이랑 동갑입니다.
하니 누나, 하니 누나, 하니 누나, 하니 누나.
반오십 아니라고.
안녕 안녕.
솔지 누나, 솔지 누나.
언니 사랑해요.
예린이 언니 잘 가요. 가서 푸차요. 푸차. 뒤에도 고생 많았어요.
네.
고생 많았어요.
한이 누나. 한이 누나. 한이 누나.
나연아.
오.
나와줘.
오. 오. 턱퍽. 선빵. 선빵 때렸어. 선빵 때렸어. 울어.
미안해. 빠빠.
울지 마. 바로식.
심각해졌어.
저 레고 앉을게요. 레고 앉을게요. 앉아주세요.
자리에 앉으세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리에 앉으세요. 자리에 앉으세요.
네.